제삼십육 화 충실한 주님의 종. 최양업 신부의 기록들 가운데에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언급이 비교적 적지만 그 내용은 깊이가 있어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그의 믿음과 일치를 짐작하게 한다. 천팔백사십칠 년 홍콩에서 조선 입국을 기다리며 스승 신부에게 보낸 편지에서 짧은 내용이지만 그리스도께 대한 깊은 믿음을 표현하고 있다.
우리의 모든 희망은 하느님 자비에 달려있고 하느님의 거룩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. 그 밖에 소원이 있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삶 안에서 죽고 묻히는 것입니다.
라고 적었다. 이처럼 그는 항상 하느님을 자신과 가까운 분으로 인식하는 삶을 살았으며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삶 중심에 두었던 충실한 주님의 종이었다.